자, 비키니. 이것도 할 말 되게 많아요. 비키니요? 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요. 자, 때는 작년 여름. 친구들하고 펜션에 가기로 했어요. 펜션에 가기로 했는데 삼 개월 전부터 약속을 잡았어요. 삼 개월 전부터 약속을 잡았어. 근데 친구들은 어, 나 이 비키니 입을 거야. 나는 이거 모노키니 입어야지. 나는 이거 원피스 입어야지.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어? 자, 여러분들 팔십 아이컵은 국내에서 속옷이 안 나와요. 나오는 브랜드가 없어요. 네. 아예 없어요. 아예 없어요. 근데 비키니가 나올까요? 심지어 비키니는 일반 사이즈보다 더 작게 나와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를 깔았어요. 그래서 비키니를 세 벌을 샀어요. 근데 여기서 사니까 알리에서, 그러니까 해외 직구가 다 그런 건 아닌데 품질이 너무 쓰레기고 상, 그러니까 상품이 보여진 거와 다른 게 온 거야, 다. 뭔 느낌인지 알지? 음. 하, 그래서 진짜 완전 그 여러분들 오티엘 자세 아, 아시죠? 이 자세로 야, 씨발 조졌다, 어떡하지? 당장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삼 개월 전이니까 온 거야, 택배가 삼 개월 후에. 어. 당장 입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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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진짜 와, 진짜 좆됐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던 거야. 어. 근데 이제 뭐, 부, 뭐 브라자에 브라자를 입고 뭐 그 티를 입으면은 돼요. 근데 여러분들 브라자가 물을 먹으면 진짜 진짜 무거워요. 얘가 어쨌든 간에 얘는 천이잖아요. 천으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무거워요. 네. 거의 기적이야. <laughs> 아무튼 진짜 무거워지는데 빨래된 거 들면 무겁죠. 그쵸? 그런 거예요. 네. 근데 딱 빨래는 탈수가 돼서 나오잖아요. 근데 얘는 물에 계속 젖어있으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? <laughs> 나 예쁜, 나 예쁜 브라자. 이만했던 면이 물을 머금고 물을 머금고 이만해졌어요. 이렇게 된단 말이야. <laughs> 손마냥 쭉 하고. 뭔 느낌인지 알겠지? 응?
그리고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은 그 에이블리라는 쇼핑 사이트가 있는데 모든 그 쇼핑몰들을 거의 다 모아놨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예요. 이걸 깔아가지고 아 그럼 여기서 비키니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들어갈 것 같은 모델이 가슴이 좀 크다. 근데 좀 들어가는 것 같다 하는데 열네 곳에다가 제가 문의를 넣었어요. 이거 인증할 수도 있어요. 저 문의 넣은 거 인증할 수도 있어요. 열네 곳에다 내가, 내가 문의를 넣었어. 저기 죄송한데 팔십 아이컵도 입을 수 있나요? 아 죄송하지만 아이컵은 아마 못 입으실 것 같아요. 이것만 열네 번을 받았어요. 아 모델이 가슴이 좀 커 보이던데. 아 그래도 아이컵은 아니에요. 모델 D컵이에요. 아니 D컵이 어떻게 저 찌찌가 나와요? 이러면 이제 <laughs> 아니 모, 모델이 어, 사진에서 가슴이 좀 크게 나온 것 같은데 D컵이에요. 이런 식으로 오는 거야. 어. 아니 이게 여러분들 이 정도로 빠꾸로 먹으면 진짜 화가 나. 진짜 진짜 화가 나. 음.